미나 원장님 자체는 발에 doming이 잘 되어 있어요. 약간 어, 아치가 조금 큰 편이에요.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또 요가를 하셔서 이 아, 발의 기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첫 번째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foot doming을 하기 전에 일단은 우리 많이 연습했던 게 뭐죠? 이렇게 많이 했죠. 발가락까지 굴곡시켜주는 이렇게 많이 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foot doming을 만드는 운동들을 제공했다. 이게 무엇이냐면 여러분 외재적인 근육들을 강화시켜주는, 예를 들면 코어의 복직근, 외복사근을 강화시켜주는 운동 프로그램이다. 그러면 내재근을 강화시켜주는 foot hollowing은 무엇이냐? foot doming은 무엇이냐? 얘네의 metatarsal이 뭐예요? 얘네가 그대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대로, 그렇죠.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 아치가 살아있죠. 아치가 살아있는 상황에서 발가락은 이렇게 굴곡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힘 빼고. 그렇죠. 이렇게 힘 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아치가 좀 내려오겠죠. 그래서 아치를 살려주는 운동 중에 하나인데 그 안에 있는, 발바닥 안에 있는 근육들을 강화시켜주자. 당연히 발가락이 아예 안 쓰이진 않겠다. 하지만 최대한 얘네들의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foot doming 운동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한 번만 다시 해볼까요? 아치를 쭉. 그쵸? <laughs> 어려워요. 근데 제 생각에는 미나 원장님이 왜 잘 안 나오냐면 일단 아치가 워낙 높아요. 아치가 워낙 높아서 이미 높기 때문에 사실 잘 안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쵸? 제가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여러분. 저는 아치가 어때요? 여러분, 아치가 좀 무너져 있죠? 그쵸? 실제로 오른발이 조금 아치가 무너져 있어요. 제 발목, 무릎이 안 좋다 보기, 보니까. 그 상태에서 뭐예요? 이렇게 많이 수축시켜, 쥐나죠, 벌써. 뭐예요? 이렇게 수축시키죠? 어, 이렇게 수축시키죠? 이렇게 수축시키는 건 뭐예요? 우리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풋 아치를 만드는 거. 그 상태에서 뭐예요? 얘네들만 강화시키는 거예요. 이 아치만, 여기에 있는 metatarsal 뼈만 이렇게. 그렇죠. 이번 거 됐다. 그래서 아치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힘 빼고 다시 아치 만들고 힘 빼고 아치 만들고 힘 빼고. 오, 돼, 돼. 되죠? 아, 좋아. 민원장님 연습했어요? 어? 어. 오, 잘해, 잘해. 잘해, 잘해. 어, 나, 내가 나를 칭찬해. 이렇게 해서. 근데 발가락이 안 쓰인다라는 건 아니에요. 저도 쓰여요. 근데 뭐야, 발가락을 너무 굴곡시키지 말자. 그냥 foot doming만 하자. 이제 scissor exercise라고 해요. scissor exercise가 뭐냐면, 보세요. 일단 intrinsic muscle, extrinsic muscle 그것도 다 중요한데 뭐냐면 각각 기능하고 있는 근육이 다 달라요.
그래서 세팅하는 거고 intrinsic muscle을 강화시켜주는 운동들을 제공해야 되잖아요. 그럼 뭐냐면 발가락이 자유자재로 움직여야 돼요. 얘네들이 자유자재로 잘 움직이는 특성을 만들어야 얘네들의 근육들이 잘 활성화될 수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대표적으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엄지발가락 하나, 그 다음에 네 개의 발가락 하나. 그래서 엄지발가락과 네 개의 발가락을 왔다 갔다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어, 근육들을 활성화시켜주는 포인트 중에 하나다. 보세요. 이 상태에서 일단은 엄지만 들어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엄지만 들면 뭐예요? 엄지를 올려주는 근육들만 활성화되는 거예요. 사실 그럴까요? 뭐예요? 잠깐 내려놓으시고. 엄지만 올리면 여러분 어떤 근육이 활성화될까요? 엄지를 올렸을 때 엄지 근육이 당연히 활성화되겠죠. 또 뭐가 활성화될까요, 여러분? 응? 한번 고민해 보세요. 보세요. 얘네들 올려놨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한 번만 더 올려보세요. 올리면 뭐냐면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네 개의 발가락은 굴곡하는 힘을 만들어요. 그렇죠? 이게 굴곡 안 시켜보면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 이렇게 못 잡아요. 그렇죠? 이렇게 떠요. 그러니까 포인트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얘네들 들어 올릴 때 뭐예요? 얘네들 밀어주고 잡아주고 내려놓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네들은 들어 올라가지만 얘네들은 근육을 굴곡시키는 거예요. 일석이조. 두 개의 근육들을 같이 강화시키는 거죠. 그럼 반대로도 할 수 있겠죠. 반대로. 그렇죠. 이렇게 보세요. 엄지가 이제 바닥을 누르고 그 다음 뭐예요? 얘네가 들고, 오케이? 내리고. 엄지발가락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맞죠? 보세요. 그 다음에 이런 밴드 같은 거 한번 해보죠. 이것만 해보죠. 보세요. 엄지발가락에다만 딱 밴드를 놔요. 오케이? 힘 빼고. 어, 이 상태에서 보세요. 일단 이 보세요. 엄지만 드세요. 그쵸? 그 다음에 반대로 하세요. 시저. 그때 잡으세요. 그쵸? 다시 힘 빼고 엄지 들고 수축. 그쵸? 땡기기 하고. 어, 힘들죠? 어, 힘들죠? 지금 그 저작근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목이 아픈 거예요. 발목을 발가락 쓰고 싶은데 안 되면 뭐예요? 막 얼굴 쓰는 거야. 그쵸? 목 써. 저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얘네들의 기능을 잘 쓸 수 있게 피아노 치듯이 얘네들 잘 만들어줘야 돼요. 그렇죠? 이런 운동들을 제공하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다.